히어로의
인!
가슴이 듀얼!
진정 내가 할 몬스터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인가? 들어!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 효과 발자! 부탁한다! 카드를 엎어놓겠어. 카드를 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
하지만 여기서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여기서 훤히 꿰뚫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 함정 발동! 자, 받아라! 몬스터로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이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오너라. 간다. 받아라. 지금이다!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들어! 자, 부탁한다! 몬스터 효과 간다! 산산조각 내버려! 몬스터 효과 발동! 진짜야?
어설프군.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자, 나오너라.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를 재물 소환!
엎어둔 카드 오픈!
몬스터 효과. 자, 지금이다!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나! 내 들어! 간다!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득 배틀! 산산 몬스터 효과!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차례를 마치겠어.
각오하시지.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받아라. 몬스터 이시다.
이때를 기다렸다! 누구 맘대로!
몬스터로 직접 공격!
함정 발동! 간다! 간다! 몬스터를 누구 맘대로! 자, 부탁한다!
지금이다!
몬스터 지속 함정!
어디 맛 좀 차례를 넘기마.
내 차례 들어! 배터리 산산조각 내버려! 지속 함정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부탁한다! 몬스터를 득 받아라! 몬스터 효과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지속 함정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
아우! 몬스터 효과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한숨에 해치워주겠다. 간다. 받아라.
어설프군!
몬스터로 어디 맛 좀 보시지.
지속 함 나왔다 나왔다 나와! 아직 멀었어!
차례를 넘기마.
믿고 있다고! 카드를 덮어 차례를 넘기겠어!
이제 아우! 카드를 엎어두겠다. 배틀! 이제 시대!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로
엎어둔 카드 오픈! 아직 멀었어!
차례를 넘기마.
믿고 있다고! 카드를 차례를 넘기겠어!
녀석! 아우!
나왔다 나왔다! 누구 맘대로! 함정 발동!
나에게 힘을 빌려줘.
카드를 차례를 넘기마.
몬스터를 아직 멀었어. 믿고 있다고. 카드를 덮어두겠어. 들! 산산조각 내버려!
이 녀석.
차례를 이겼다!
내가
어디 즐겨. 내 차례인 간다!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
내가 할 차례예요. 드로우예요. 그러니까 오, 몬스터 효과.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게 배터리 해치워주겠어요. 아주 위험하군요.
이대로 끝을 내주겠어. 카드를 내 차례는 끝이야.
당신의 계산대로예요.
네가 할 차례야.
이게 바로 교본이 해치워주겠어요.
이때를 기다렸다.
직접 해치워주겠어요.
누구 맘대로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다 이 말씀.
함정 발동. 나에게
오!
아자!
유령 카드로.
어디 즐겨볼까? 모든 걸 걸고
자, 내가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 차례를 마치겠다.
내 차례인가? 들어! 간다! 뭐 카드를 들가라! 몬스터로 공격하겠다!
딱 걸렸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laughs> 딱 걸렸구나. 그거야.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차례를 마치겠어.
<laughs> 드로우하겠어. 내가 뽑은 카드는 이거다.
누구 맘대로?
몬스터를 재물 소환한 차례를 마치겠다.
엎어둔 카드 오픈! 간다! 내 들어! 들! 엎어둔 카드 함정 발동! 간다! 나에게 힘을 빌 몬스터 효과 부탁한다! 가라! 지속 함정 발가라!
그거야.
직접 공격하겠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가라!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몬스터 효과 간다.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몬스터 효과 내가 뽑은 썩어 문드러져라. 썩어 문드러져라.
난 어설프군!
가라.
지속 나왔다 나왔다.
몬스터로 차례를 마치겠다.
이럴 수가. 내 믿고 있다. 카드를 엎어놓게. 가라! 몬스터로 지속 함정 발동!
간다.
차례를 넘기겠어.
들어 차례를 마치겠다.
아직 멀었어. 믿고 있다. 가라! 몬스터 지속 함정 발동. 이걸로 끝이다. 차례를 넘기겠어.
야단났네. 간다.
이때를 기다렸다.
몬스터를 공격 야단났.
이럴 수가. 내 믿고 있다고.
차례를 넘기마.
카드 들 가라! 지속 함정 발 히어로는 아자!
운도 모두 내 차례.
가고 큐!
자, 부탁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다! 드로우! 바로 이 카드다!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해석! 마법 카드 발동이다! 해석! 마법 카드 발동이다! 해석! 마법 카드 배터리 산산이 흩어져 버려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해석!
엎어둔 카드 오픈!
마법 발동이다!
지속 함정 발동! 누구 맘대로? 엎어둔 어설프군!
마법 카드 발동이다!
지속 함정 발동!
차례를 마치겠다.
간다! 내 자, 부탁한다. 지속 함정 발동! 자, 부탁한다. 산산조각 내버려! 히어로는 반드시 내 차례는 끝이야!
야단났네.
네가 알 히어로의 힘을 보...
인
가슴이 듀얼!
진듀얼 내가 자 나오너라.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들어! 자, 부탁한다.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 차례를 마치겠어.
자, 간다. 한숨에 해치워주겠. 몬스터 효과 발동. Enemy 컨트롤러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엎어둔 카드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다라.
아직 멀었어.
몬스터 효과 발동.
이때를 기다렸다! 엎어둔 카드 오픈! 이게 내 동료들이야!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를 받아라. 몬스터 지속 함정 발동.
이때를 기다렸다! 지속 함정 발동!
지속 함정 발동. 나오너라. 어디 맛 좀 보시지. 몬스터 효과 발동.
누구 맘대로? 지속 함정 발동! 나에게 누구 맘대로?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아직 멀었어. 믿고 있다. 카드를 덮어두겠. 이게 내 동료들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여기서 지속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들! 산산조각 내버려! 가라! 지속 함정 발동!
이 녀석.
차례를 넘기겠어.
자, 나오너라. 배틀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디 몬스터 효과 간다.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를
이겼다!